마태복음 십사 장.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은 거예요. 누구를 보고? 예수님을 보고. 물 위를 걷는데 뭐가 느껴져요? 거스르는 바람이. 바람이 느껴지면서 현실을 자각하기 시작. 막 빠져들어가는 거예요. 사람이 물 위에 걷는 일이 없었는데 이 지식이 딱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을만 바라보고 걸었던 것이 그냥 그 순간 거품이 돼서 확 살아, 달아나가 버리고 뭐만 들어와요? 이제 빠져 죽는구나. 이제 이것만 딱 들어오는 거예요. 여러분, 이것을 잘 이기시기를 원합니다. 그러니까 이 상황 보지 마시고 거친 물살, 느껴지는 바람 세기 이런 거에 기죽지 마세요. 약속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. 하나님의 음성이 있고 약속이 있으면 그 일은 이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을 바라보고 내 안에서 그것을 빼앗으려고 별의별 모양으로 원수가 공격을 할 때에 분별하고 이기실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